샬롬! 신에게 가까이. 피조물의 궁극적인 소원, 목표, 희망, 소망, 신에게 가까이 가는 것입니다. 결국 우리가 이 땅에서 신에게 가까이, 신에게 더 가까이 이르면서 결국 그 하나님이 계신 천국에 이르는 것, 천국을 맛보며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신에게 가까이 가면서 천국을 이렇게 맛보고 하나님의 사랑을 누리고 그리고 영원한 그 사랑이 있는 천국에 들어가는 것, 우리의 이것이 궁극적이고 영원한 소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피조물이 신에게 가까이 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우리 스스로 어떤 착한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해서 의를 행하는 거예요. 나를 할 수 없는 나를 십자가에 못 박고 성령을 의지해서 하나님의 뜻을 알고 그 뜻에 순종하는 삶만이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에게 더 가까이 다가가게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찾고 구하고 소망하고 그러면서 그 사랑을 힘입어서 주님의 뜻을 이렇게 행하는 삶을 통해 우리에게는 점점 하나님의 사랑이 부어지고 의에 따르는 평강과 희락이 있는 그 하나님의 나라, 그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삶에 임하고 하나님에게 점점 가까이 다가가는 것을 이렇게 느끼면서 피조물로서 이 신에게 가까이, 그 창조주에게 가까이 가는 그 진정한 행복이 우리 안에서 이렇게 일어납니다. 그것이 우리의 궁극적인 목표이고 우리의 삶이고 일생이 되어야 하는 거예요. 우리의 삶의 목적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거예요. 하나님께 가까이 가면서 그분의 사랑을 받아 누리며 그분을 찬양하는 삶이 우리 인생의 목적입니다. 자, 그러면 이 신에게 가까이 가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그러면 이 신에게 가까이 가는 것을 방해하는 것, 그것이 우리가 가장 경계해야 될 일입니다. 그 어느 것을 경계하고 멀리하고 긴장하고 그럴 게 아니라, 무서워할 게 아니라 죄를 무서워해야 된다는 거예요. 돈이 없어지는 것을, 자리가 없어지는 것을, 직업이 없어지는 것을, 건강이 없어지는 것을 뭐 다 무서울 수 있겠지만 무엇보다 우리가 두려워해야 할 것은 하나님께서 멀어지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에게서 멀어지게 하는 것이 죄예요. 왜냐하면 죄의 삯이 사망이거든요. 사망은 생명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에게서 멀어지는 거예요. 그걸 사망이라 그럽니다. 하나님에게 가까워지는 것, 그 생명, 영생, 구원 그럽니다. 하나님께서 멀어지는 것이 사망이에요. 그럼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에게서 멀어지게 하는 그 죄에 대해서 우리가 얼마나 두려워해야 하는가.
너희가 피 흘리기까지 죄와 싸우지 아니하였도다. 뭐 이러면서 우리가 피 흘리기까지 죄와 싸워야 한다는 거예요. 목숨을 걸고 죄와 싸워야 한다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에게 있어서 죄란 무엇인가? 우리 양심에 거리낌을 가져다 주는 것이 죄예요. 그런데 이전에는요, 끊임없이 우리 양심의 거리낌을 가지며 죄책감을 가지며 살아갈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율법 아래에서 살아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는 그냥 여전히 죄인으로 남아있는데 의인이나 할 수 있는 어떤 율법이라는 기준을 하나님이 주시니 그 율법에 비추어서 내가 자꾸 도달하지 못하는 죄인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해야 할 것은 많고 하지 말아야 할 것도 많은데 해야 할 것은 하기 싫고 하지 말아야 할 것은 하고 싶은 그 죄인의 모습을 보면서 자꾸 실패하면서 넘어지면서 양심의 가책을 갖고 그 양심의 가책이 하나님에게서 멀어지게 하는 거예요. 그때 그 양심의 가책을 받은 것을 회복할 수 있는 방법으로 주신 것이 뭐냐면 제사였어요. 제사. 제사를 통해 그 피를 통해서 나 대신 누군가가 피 흘려 죽는 그 모습을 통해서 우리 양심이 다시 한번 이렇게 사함을 받고 우리 양심이 다시 한번 회복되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다시 회복되고 뭐 이러는 것들이 이제 구약의 율법과 제사 이런 것들이었습니다. 그러면 그것은 양심이 지식의 지배를 받는 거거든요. 이 율법은 지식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어떤 지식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본성이 그 지식을 따라가지 못하기 때문에 죄를 짓게 되고 죄책감이 생기게 되고 하나님에게서 멀어지게 되고 이러는 거예요. 그러면 오늘 신약은 무엇인가 하는 거예요. 신약은 두 가지입니다. 일단 우리의 모든 죄가 사함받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죄가 사함받았고 그리고 이제 죄 사함받은 우리에게 성령이 이제 오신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는 위치적으로는 적어도 위치적으로는 죄인이 아닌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더 이상 죄성의 지배를 받지 않게 되었습니다. 물론 날마다 그 십자가 붙들고 성령을 구해야죠. 그러면서 내가 점점 죄성의 지배를 받지 않으니 이제는 죄를 덜 짓게, 물론 정확히는 안 짓게 되는 거예요. 우리는 더 이상 죄를 지을 수 없느니라 성경이 이렇게 선언해요. 위치적으로는 그래요. 근데 어쨌든 우리가 십자가 붙들고 실제적인 성령의 은혜를 받아서 적어도 내 그릇만큼은 이제 죄를 이기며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양심의 가책을 이겨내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양심의 가책이라는 것이 내가 아무리 의롭다고 한들 내 수준을 넘어서는 어떤 지식은 내가 못 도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뭔가 이 성경에서 이렇게 율법적인 내용을 그대로 놔두고 너 이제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죄사함 받고 성령을 선물로 받았으니 그 율법을 지켜! 이러면 이게요, 내 수준이 있기 때문에 내가 아무리 내 그릇을 채워도 도달하지 못하는 수준이 있단 말이에요. 여전히 이 사이에서의 그 어떤 갈등과 이 완벽함에 도달하지 못하는 죄책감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내가 믿음이 자라고 온전케 되어질수록 뭐 이 수준 더 넘어선 수준까지 이룰 수 있겠지만 우리는 아직 그러지 못한단 말이에요. 그러기 때문에 신약은 뭐냐면 이 율법이 아닌 이제 믿음이에요. 성령께서 나의 눈높이에 맞춰서 내가 할 수 있는, 내 그릇을 채웠을 때 할 수 있는 거예요. 내 그릇을 은혜로 채웠을 때 할 수 있는 일을 명령하십니다. 물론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있지만 난 오늘 거기에 도달하지 못한단 말이에요. 내가 그것 때문에 어떤 이렇게 사모함은 있어야겠지만 막 양심의 가책을 갖고 그럴 필요는 없어요. 하나님이 적어도 내 그릇을 채웠을 때 거기서 할 수 있는 내 눈높이의 일에 대해서 나에게 믿음을 주시고 나는 이제 양심이 믿음의 지배를 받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더 이상 지식에 어떤 매이지 않고 율법에 매이지 않고 나는 죄사함 받고 성령을 선물로 받고 성령 충만 받아서 내 눈높이에 맞게 믿음으로 나를 인도하시는 그 믿음을 따라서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게 복음이에요, 복음. 그럴 때 내 양심은 자유함을 얻어요. 물론 내 상태를 잘 채워야 된다 그랬어요. 그리고 내 수준은 내 현재의 내 수준에 맞는, 그래서 믿음으로 주시는 그것에 순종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자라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는, 그리고 그 뜻을, 온전한 뜻을 이루는 거기까지 이렇게 자라나는 거죠. 그 전까지는 그 이루지 못한 어떤 것 때문에 맨날 양심의 가책을 받고 그러는 게 더 이상 아니고, 나는 오늘 내 그릇을 채우고 내 눈높이에 맞는 어떤 작은 일들을 해가면 되는 거예요. 내가 할 수 있는 작은 일들, 현재의 믿음으로 할 수 있는 일들을 내가 이렇게 해가다 보면 점점 더 이렇게 온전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이 신약 시대에 우리들은요, 이제 그 죄책감을 사로잡히지 않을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하나는 이제 내 죄성의 문제를 해결하신다는 것과 또 내 눈높이에 맞게 믿음으로 나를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더 이상 내가 지식의 지배, 율법의 지배를 받지 않고 내 양심이 이제 믿음의 지배를 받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믿음을 따랐다면 내 양심은 자유한 거예요. 그래서 내가 오늘 나의 눈높이에 맞는 그 믿음을 따르면서 양심의 자유함을 얻어야 돼요.
물론 내 그릇만큼은 채워서 죄성을 벗어나야 합니다. 그리고 그 그릇을 채웠을 때 할 수 있는 일을 믿음으로 인도하실 때 그 순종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는 조금씩 조금씩 자라나는 것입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 율법의 짐, 양심이 지식의 지배를 받을 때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지는 거예요. 근데 이제는 예수님이 나에게서 와서 쉼을 얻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양심이 가벼워야 쉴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 양심은 이제 믿음의 지배를 받는 거예요. 선악의 판단을 내려놓고 율법과 지식이 아닌 어떤 사람들의 고정관념이 아닌 누가 뭐라고 하더라도 난 내 믿음으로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나는 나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더 온전케 되어지고 자라나는 것입니다. 뭐 위선적일 필요도 없고 뭐 거짓말을 할 필요도 없고 그런 척할 필요도 없고 내 눈높이에 맞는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어요. 그 믿음을 따라서 오늘을 순종하면서 살아갈 때 나는 점점 자라나는 것입니다. 이 시편 이제 38편이 이 다윗이 이제 밧세바를 범한 후에 지은 시, 그가 양심에 이제 거리끼는 일을 하고 거기에 대한 어떤 이 반응들을 기록하면서 그가 회개하며 다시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 시예요. 우리는 이 죄와 싸워야 되고 죄를 멀리해야 되지만 그것이 나의 의지로 어떤 지식을 따르는 신앙이 아니라 오늘 내 그릇을 채우고 믿음을 따를 때에만 양심의 자유함을 얻고 진정으로 우리가 성숙함에 자라난다. 이 믿음을 가지고 또한 이 시편 38편의 말씀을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안에서 우리가 오늘도 다시 한번 정신을 차리고 깨어서 믿음을 구하며 죄와 싸우며 하나님께 더 가까이 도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 예수님 내 맘에 오사 날 붙들어 주시고 내 마음에 새 힘을 주사 늘 기쁘게 하소서. 사랑의 주, 사랑의 주, 내 맘속에 찾아오사 내 모든 죄 사하시고 내 상한 맘 고치소서.
주 예수님 내 맘에 오사 내 소원 다하시고 내 무거운 짐 맡아주사 참 평안을 주소서.
사랑의 주, 사랑의 주, 내 맘속에 찾아오사 내 모든 죄 사하시고 내 상한 맘 고치소서. 주 예수님 내 맘에 오사 날 정결케 하시고 그 은혜를 내 맘에 채워 늘 충만케 하소서. 사랑의 주, 사랑의 주 내 맘속에 찾아오사 내 모든 죄 사하시고 내 상한 맘 고치소서. 주 예수님 내 맘에 오사 내 길 인도하시고 주 성령을 내 맘에 채워 늘 충만케 하소서. 사랑의 주, 사랑의 주, 내 맘속에 찾아오사 내 모든 죄 사하시고 내 상한 맘 고치소서.